사실 조선업이 지금은 이제 사양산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경쟁력이 없어졌다기보다는 그러한 흐름에 새롭게 발맞춰 나가는 그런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새로운 시대 변화의 트렌드에 맞는 그런 조선업도 분명히 가능하고 우리도 그러한 기술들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영도 조선소가 가지고 있는 한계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부산시가 최대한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러한 영도 조선소 부지가 혹시나 단순히 땅 개발을 통해서 수익을 내려고 하는 그런 투기 자본의 먹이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부산을 지탱해온 대표적인 산업인 조선업과 조선업 관련되는 조선 기자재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은 상황에서 부산이 조선업을 포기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